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 작두 장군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올해 띠별로 어떤 운이 들었는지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나머지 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십칠 세, 삼십구 세, 오십일 세, 육십삼 세에 해당되는 원숭이 띠들. 요즘 흔히 말하는 주식 투자하세요. 사업 투자하세요. 장사하세요. 생각지도 않은 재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내가 운이 들은 해입니다. 주저 마시고 행동을 움직이세요. 다음으로 이십오 세, 삼십구 세, 사십구 세, 육십일 세에 해당되는 개띠생들. 올해는 자꾸 생각지도 않게 조상꿈을 꾸게 된다거나 자꾸 신기 아닌 신기가 발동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여러 가지로 굴곡이 많습니다. 뭔가 일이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안 되고 풀릴 듯 풀릴 듯 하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금은 뭐든지 신중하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투자도 과감하게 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그렇게 해야만이 올해는 큰 화를 입지 않을 운입니다. 다음으로 이십사 세, 삼십육 세, 사십팔 세, 육십 세에 해당되는 돼지띠생들, 올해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내가 자신 있게 치고 나가세요. 조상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조상의 기운이 열려 있고 하늘의 천신의 기운이 열려 있습니다. 우리 올해 나쁜 건 아닙니다. 마음먹은 대로 움직이세요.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열두 띠에 대해서 올해 개띠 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알려준 대로 해서 혹시 안 되거나 그러면은 저희 같은 무속인들이나 아니면 저 백두 작두 장군을 찾아주셔서 또 다른 방법론을 찾아야 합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해결사 백두 작두 장군이었습니다. 구독하세요.